이 사 개월간에 여러분들 그 참여하는 학생, 특히 학생들에게는 하고 싶은 말은 이 하나의 저는 여행을 지금 떠나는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오늘 그런 프로보노 성과 공유를 통해서 만나신 분들의 인연이 삼 개월이 아니라 더 많이 이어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고생하신 만큼 오늘 최선 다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삼 개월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얘기 드리고요.
제가 볼 땐 여기 참여하시는 모든 포스리의 전문 연구원님들, 그리고 우리 참여하신 대학생들, 또 참여하는 기업, 아마 삼자가 모두 윈윈하는 그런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점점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일단 발전된 모습도 보이고.
수업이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많이 해서 학생분들이 되게 할 것도 많았지만 배우시는 것도 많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 프로보노 활동이 그런 면에서는 제가 그동안 눈 감고 있었던 부분, 그리고 알면서도 좀 스쳐갔던 거, 그리고 알지 못했던 거, 그런, 그런 걸 알게 해주셔서 진짜 저한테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너무 다들 고생 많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아트 클래스를 대표님이 기회를 주셔서 참석을 했는데 정말 좋은, 좋고 값진 시간이었고요.
청년채움 이 대표 혼자서 굉장히 고전, 어, 고군분투했는데 우리 학생들이 도와주면서 굉장히 이게 많이 좀 업그레이드되고 발전이 많이 됐거든요. 그걸 보면서 역시 여러 사람이 함께 모으, 지혜를 모으고 하면은 좋은 어, 프로젝트가 되고 좀 더 나은 성과가 나오겠다는 어, 제가 그 이번 그 참여하면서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사회적 기업분들께서 가지신 고민들을 저희 학생들과 같이 나눴는데요. 저희가 같이 생각을 나누는 과정, 그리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해보는 과정, 그 과정 과정들이 되게 저한테는 의미 있었고, 그리고 참여하시는 사회적 기업이나 학생분들에게도 그렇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비영리 섹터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아, 이 컨설팅 수업에서 더 저의 역량을 갈고 닦고 많은 부분들을 세심하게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거기서 얻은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저희 컨설팅 프로그램에 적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깥에서 들여다본 늘품가치는 어떤 조직이고 우리가 앞으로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할 수 있었고, 내부 구성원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나 응원하고 우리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해주는 시간이 언제 또 만나볼 수 있을까 싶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저의 프로보노 활동 가운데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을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폭발적인 성장. 아무래도 삼 개월, 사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가운데 어, 컨설팅을 해내고 많은 이해, 이해관계자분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분들의 역량에 맞춰서 성장하지 않으면은 이 스텝을 따라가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삼, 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부분에서 성장을 이뤘던 게 가장 마-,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응원받고 응원하고 또 우리에 대해서 많이 고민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어요.
누구나 특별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지만 아, 약간 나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저도 그랬었는데 실제 참여하니까 특별하진 않아도 함께 할 수는 있겠다. 그래서 같이 고민하는 과정들이 되게 좋았고요.